안녕하세요. 이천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시 장호원읍 나래리에 위치한 넓은 텃밭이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총 토지 면적 810평이며 그중 대지가 150평, 나머지 660평이 밭으로 사용 중이며 20평짜리 주택이 있으며 방 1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억 원입니다. 평당 가격으로 따지면 평당 37만 원으로 주택과 넓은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토지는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고 상수도와 지하수 모두 사용 중이며 정화조 붙어 있고 난방 방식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660평의 넓은 텃밭이 있어 다양한 농작물 경작이 가능하여 현재도 깻잎, 고추, 땅콩, 고구마, 가지, 오이 등 다양한 농작물을 경작 중입니다. 하우스가 한 동 있고 컨테이너도 있어서 농작물을 말리거나 보관하기 좋고 농기계 등 잡동사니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지하수와 상수도 모두 사용 중이어서 농업용수는 지하수로 사용하고 생활용수는 상수도를 사용하여 수도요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으로 집 앞으로 넓은 텃밭이 있는 모양입니다. 2인 가구가 거주하기 적당한 면적의 주택이며 소소하게 농사 지으면서 살기 좋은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영상 후반에 주택 내부 영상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 주택의 내부는 큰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방은 원래 두 개였던 것을 확장하여서 현재는 한 개로 사용 중입니다. 방 두 개 필요하신 분은 방 두 개로 수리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자세한 문의사항이나 직접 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